안녕하세요. 같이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예, 할렐루야. 여러분들 오늘 강의도 이렇게 오셔서 환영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맨 위에 있습니다. 지난번에 나눈 말씀인데요. 오늘은 끝부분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이거는 그리스도인들의 신분을, 예, 정체성을 나타낸다고 얘기했습니다. 아이덴티티. 많은 현대인들이 내가 누구인가, identity crisis를 이제 경험을 하죠. 이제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음, 우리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인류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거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이 아니라 우리는 새로운 인류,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하나님은 어떻게 묘사하냐면요, 음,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우리를 구원하셔갖고 기이한 빛, 원더풀 라이트, 거기에 들어가게 하신 분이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셨느냐? 왜 우리는 어둠이 있었거든요. 어둠의 자식들이었거든요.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된 겁니다. 예. 어둠의 자녀가 빛의 자녀가 됐다는 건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러한, 그런 하나님의 사랑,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무엇 하자는 거죠? 복음을 전하자는 얘기죠. 어둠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올 수 있도록 인도하자는 겁니다. 어둠의 자녀에서 빛의 자녀로 만들어주신, 그렇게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praises, 여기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것은 그런, 그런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 함이라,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에도 기쁨으로 참여하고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전하는 복음의 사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빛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목적대로 저희들을 부르셨사오니 그 부르신 목적대로 저희들이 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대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행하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 지혜롭게 공부하게 하시고 하나를 배워 열을 깨달을 수 있도록 심은 대로 거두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거둬서 주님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힘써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음, 챕터 오, 이진 분류입니다. Binary Classification. 음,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선형 회귀되는 거 이제 지, 지금까지 우리 배웠는데 그것을 약간 변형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 선형 회귀에서는 이렇게 어떤 집단을 대표할 수 있는 뭐 이렇게 식을 구했잖아요. 이번에는 어떤 그 집단을 A냐 B냐, 음이냐 양이냐, 암이 걸렸느냐 걸리지 않았느냐, 이것을 판단하는, 분류하는, classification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양한 것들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다 할 수 없고요. 제가 강의 자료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perceptron, 또 계속해서 sigmoid 함수 이런 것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erceptron이라는 말입니다. Perception, electron하고 합성어입니다. 근데 이런 게 뭐 최근에 나온 단어가 아니고요. 아주 오래된 단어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예, 이때부터 벌써 이 perceptron, perception하고 electron, 그러니까 생각하는 perceive, 인식할 수 있는 electron이라는 그러한 뜻이겠죠. perceptron. 이런 것들을 벌써 단어를 조합해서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 그걸 갖다 뉴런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node, 유닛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또 간단히 뉴런이라고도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perceptron이라고 프랭크 로젠블랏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알고리즘도 썼고요. 또 논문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한 거랑 좀 비슷해요. 그의 이제 초창기 버전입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 보면 입력 특성에 곱하는 최적의 가중치를 자동적으로 학습하는 perceptron 알고리즘을 제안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놀랍게도 이 사람은요, 예, 심리학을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런 것까지 공부한 아주 놀라운 사람입니다.
이 그림으로 한번 보시면요. 예. 여기 우리가 익숙한 W, 뭐 X, B 뭐 이런 게 있죠. 음. 예, 그 다음에 뭐 그래갖고 어, 아웃풋을 내, 내, 냈습니다. Y hat. 그 다음에 다시 역방향 이렇게 해서 가중치 편향을 조정해서 이렇게 뭐 다시 순방향으로 오고요. 많이 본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약간 다른 점은 뭐예요? bias 하나 있었고 weight도 하나 있었고 입력도 하나 있었죠. 근데 이렇게 입력이 여러 개 생길 수 있습니다. 그쵸? 피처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음, 뭐 여기 더블유 원, 엑스 원, 더블유 투, 엑스 투, 더블유 쓰리, 엑스 쓰리 그렇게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계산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저는 W 하나, X 하나, bias 하나. 음, bias는 항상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Z를 구합니다. 예, 순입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구해갖고 그 다음에 계산, 계단 함수를 통과시켜요. 이제 어떤 threshold가 있으면 threshold보다, hold보다 크면은 아웃풋이 나오고 아니면은 다 제로로 수렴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가중치를 조정하고 또 다시 계산하고 가중치를 조정하고 샘플마다 그렇게 계산해 나갑니다. 이런 게 아주 간단한 perceptron 구조입니다. 이런 것이 가장 처음에 나타난 뉴런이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 뉴런이 엄청난 일을 해낼 거라고 어, 뉴욕 타임즈에 막 대대적으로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죠. 다음에 기회 되면 그 역사에 대해서도 우리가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를 구합니다. 예, 순입력이라고 우리 부르죠. 예, 선형함수의 식입니다. 음. 계단 함수가 여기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여기 W, I, X, I 이거 다 더하는 거죠. 그 다음에 bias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나온 어, 결과를 Z라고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은 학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학습률 에타라고 표시하죠. 에타. 음, 여기 한번 그림을 보시죠. 여기 이제 샘플들이 있습니다. 샘플이 하나 들어오면 그 샘플을 이렇게 이제 예, 특성, 샘플의 특성을 다 곱해서 음, 다 더합니다. 순입력 Z가 나오죠. 그럼 그 순, 순입력 Z에다가 step function을 적용을 해요. 여기 Z, step, Z를 스텝에 보내죠. 그 다음에 Y hat이 나오죠. 음, Y hat이 나오면 그 Y hat을 가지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Y 마이너스 Y hat. 그리고 여기 샘플 곱해요. 그 다음에 여기 에타가 있는데 요거는 학습률이라고 합니다. 보통 영 점 일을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뭐 조정해서 영 점 오를 사용해도 되죠. 이렇게 flexible하게 어느 정도 어, 이렇게 weight를 수정할지 그 정도를 나타내는 학습률이라고 합니다. Learning rate. 그래서 델타 W를 구합니다. 각 W에다가 델타 W를 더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예, 이게 각 샘플이죠. I는 각 샘플입니다. I 하나마다 어, 샘플 하나죠. 그럼 각 샘플이 들어올 때마다 여기 이제 업데이트 되는 거예요. 샘플 하나 하고 결과를 보고 또 weight를 조정하고 샘플 그 다음 샘플이 오면 또 하나 조정하고 그 다음 샘플이 오면 또 조정하고 그 샘플에 따라서 fluctuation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여기 이제 perceptron 알고리즘 예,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조금 더 개선한 아달린이라는 perceptron, 좀 advance된 perceptron이 나옵니다. 어, 여기 이제 몇 년 후죠. 천구백육십 년이니까 적응형 선형 뉴런이라고 합니다. Adaptive Linear Neuron. 그래서 약간 다른 형식입니다. 계단함수하고 y hat이 있는 거는 같은데 여기. 근데 그거를 샘플마다 계산해서 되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는 예, 순입력을 구한 다음에 순입력을 구한 다음에 바로 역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조정을 합니다. Weight를. 예. 근데 여기서 하나 다른 것은 제가 반면에 해놨잖아요. 음, 여기 반면에 perceptron은 각 샘플마다 가중치를 수정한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모든 샘플이 들어온 다음에 합산한 후에 그 다음에 가중치를 조정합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다르죠. 그 다음에 계단 함수는 맨 마지막에 적용합니다. 한 번만. 음. 그래서 여기 과정이 자주 일어납니다. 여기 과정이. 그게 아달린 구조입니다. 요거, 요것의 특징은 이 weight를 좀 잘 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Weight를, 아, 왜? 왜냐하면 전체 샘플을 가지고 weight를 조정하니까 좀 더 잘 이렇게 weight를 어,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요. 인풋이 있잖아요. 인풋 들어온 것을 가지고 Z를 구합니다. 그 다음에 H of Z. 요게 이제 그 identity function을 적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Z를 그냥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Identity function이 되는 거는 그 Z를 가지고 y y hat을 하는데 그 모든 샘플에 대해서 시그마 하죠. 모두 더합니다. 오차를 다 더해요. 그 다음에 weight를 조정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안정적으로 weight를 조정해 나가는 그런 단계가 여기서 도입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맨 나중에 이런 단계가 다 끝난 다음에 이 threshold function, step function에 따라서 이 function에 따라서 값들을 예측합니다. 음, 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인데요. 로지스틱 회귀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 앞에 있는 아달린하고 거의 같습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은 여기 이 identity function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활성화 함수를 적용합니다. 이름이 특이하죠? Activation function. 그래서 여기는 좀 이렇게 S자 모양, 이렇게 좀 linear하지 않은 function을 적용하고요. 이게 값이 다 계산된 다음에는 그 다음에 뭐 threshold function을 적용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요게 특이한 거죠. 순입력이 나오면, 계산이 되면 거기에다가 활성화 함수를 적용해요. 그 다음에 위와, 위와 같이 여기 요거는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샘플들을 다 에러를 계산한 다음에 그 에러에 따라서 다시 weight를 적용하고 또 적용하고 해서 그 다음을 계산합니다. 여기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참 키예요. 활성화 함수는 비선형 함수를 사용합니다. 예, 여기 활성화 함수 있잖아요. 음. 사실 아달린에서는 identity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그 말은 여기 순입력이 나오면 그 순입력을 그냥 어, 대입한 겁니다. 그런데 그냥 대입하지 않고 이 활성화 함수를 대입을 하면 활성화 함수를 한번 통과시키잖아요. 이 활성화 함수는 근데 비선형 함수예요. 이 비선형 함수를 통과를 시키면 많은 면에서 우리가 이 weight 조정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여기 대충 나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덧셈과 곱셈, 이, 이 분배 법칙을 하면은 이 숫자를 더했다 뺐다 아무리 해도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선형 함수니까 이거를 다 더했다가 다 뺐다 하니까 이게 같이 움직여요. 비례해서 움직이거든요. 근데 비선형으로 하면은 어디에는 강조할 거는 강조할 수 있고 값을 낮춰야 할 때는 낮출 수 있는 dynamic하게 weight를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겨납니다. 이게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거든요. 비선형 함수의 대표적인 함수가 이 sigmoid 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sigmoid 함수에 대해서 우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오 두 번째 sigmoid 함수입니다. 로지스틱 회귀는 logistic regression이라고 하죠. 근데 이것은 binary classification 하는데 주로 여기서 사용합니다. 음, 그래서 전체 구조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sigmoid 함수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로지스틱 회귀 전체 구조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입력이 들어오죠. 입력이 엑스 원, 엑스 투, 그 다음에 더블유 원, 더블유 투, B가 있는데 이렇게 같이 곱하고 곱하고 더해서 여기 이제 순입력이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순입력 Z가 나오면, 여기 Z죠, 여기 Z가 나오면 이 Z를 활성화 함수에 적용합니다. 여기 H, H of Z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결과가 A가 나오거든요. 그럼 그 A를 가지고 역방향으로 우리가 또 이제 W와, W와 바이, 어, bias를 조정하는 그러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가중치와 편향을 조절합니다. 그때 이 활성화 함수가 여기서 작용하거든요. 순입력을 활성화 함수에 통과시켜서 나온 값 A죠. 그 A를 가지고 우리가 가중치와 편향을 조정하게 됩니다. 선형 함수의 출력값 Z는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 sigmoid 함수를 활성화 함수라고 하는데요. 활성화 함수에는 다양한 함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함수 중에 하나가 이 sigmoid 함수예요. 근데 이 sigmoid 함수에 적용을 하면요, 그것은 그 결과값이 제로하고 일 사이로 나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확률값이라고 그랬죠. 확률은 항상 값이 제로부터 일 사이의 값으로 한정돼 있죠. 예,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이렇게 확률값이다 라고 얘기하면 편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classification을 하는데, 아, 이것은 여기에 속한다, 저기에 속한다, 확률이 높다, 낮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로하고 일 사이의 값으로 이제 값이 나오면 어, 이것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으니까 classification에서 이런 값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 sigmoid 함수를 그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sigmoid 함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고 나면 항상 그 sigmoid 함수를 일정하게 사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sigmoid 함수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수학에 이런 게 있습니다. odds ratio. 여기서는 오즈비, 한국말로는 오즈비라고 그러는데 하, 앞에 거는 영어고요. 그 다음에 비, 비례할 때 비자입니다. 음, odds ratio. 음, 그것으로부터 로짓 함수를 구하고요. 로짓 함수로부터 sigmoid 함수를 만들어냅니다. 그런 과정이거든요.
Odds ratio를 우선 한, 한번 잠깐 보죠. Odds ratio라는 거는 성공 확률과 시, 실패 확률의 비율. 만약에 성공 확률이 P라 그러면 실패 확률은 뭐예요? 일 마이너스 P죠. 당연하죠. 성공이 P. 그럼 나머지는 예, 성공이 만약에 칠십 퍼센트다. 영 점 칠이다. 그러면 실패할 확률은 영 점 삼이잖아요. 일 마이너스 P니까 영 점 삼. 예, 그렇습니다. P는 여기서 성공 확률이에요. 근데 그거에 비례는 거죠. 예? 일 마이너스 P분의 P. 예? 간단한 수학 공식이죠. 예. 이 odds ratio를 우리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면요. 이런 형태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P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갑자기 이 영 점 팔부터 일 사이에 이 값이 엄청나게 뛰죠. 예. 이, 이게 일 마이너스 P분의 P니까 만약에 P가 영 점 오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오 어, 그냥 일이 되겠죠. 여기 만약에 영 점 오라 그러면 여기 일이 됩니다. 그런데 P가 점점점 커지면 P는 항상 영에서부터 일 사이입니다. 근데 P가 점점점 커지면 여기서 영 점 구보다 커지면 상당히 급속하게 무한대로 가깝게 이게 올라갑니다. 그죠? 여기 공식에 보면 그렇게 되겠죠. P가 점점 커지면 일 마이너스 P니까 일은 될 수 없고요. 뭐 일이면은 P가 이제 무한대로 되겠죠. 일에 가까우면 영 점 구구구 하면은 P가 엄청나게 커지는 숫자가 됩니다. 근데 이 ratio에다가 로그를 취하면 그 로그 취한 값이 로짓 함수라고 합니다. 여기 logit of P는 일 마이너스 P분의 P, 요 odds 비가 있잖아요. 그 odds 비에다 로그를 취한 값입니다. 음. 왜 그렇게 취했냐고요? 아, 취해 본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이런 함수가 나오, 나오거든요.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제가 이 코드를 한번 그려봤어요. 실제로 제가 코딩을 해갖고 그려봤더니 예, 로그를 취한 함수, 그러니까 로, 어, logit of P죠. 예, logit of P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로짓 함수라고 하고 logistic 함수가 우리가 원하는 거거든요. 요것을 P에 대해서 계산하면 돼요. 음. 여기 에, odds 비를 로그를 취했죠. 그 로그 취한 값을 Z라고 놓고 P에 대해서 계산하면 P equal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이제 처음에 식이 구성이 되잖아요. 요걸 Z로 놓고 예, P에 대해서 계산하면 약간씩 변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수학 공식 뭐 쉽게 여러분들 따라하면 P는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Z승분의 일 이런 식이 되거든요.
예. 그러면 Z가 변형해, Z는 어떤 값이든지 이제 예, 가능한 거죠. Z의 값에 따라서 P의 값이 결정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Z는 어떤 값이냐면 어떤 숫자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Z는 여기 Z가 있죠. X축에. Z는 어느 숫자든지 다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근데 그 결과값, 예? 예, 요 결과값 P. P는 어떻게 돼요? 제로부터 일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확률로 되돌아왔죠. 그러니까 Z는 아까 우리 순입력 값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어, perceptron, 아달린, 그 다음에 우리가 한 모든 계산에서 값은 순입력 값은 Z로 나옵니다. 근데 Z 값을 여기 sigmoid 함수에다가 집어넣으니까 결과값은 뭐가 나옵니까? 제로부터 일 사이의 값으로 축약이 됩니다. 놀랍죠? 어떤 값이든지 여러분들이 보내면 그 값을 받아서 sigmoid 함수는 제로하고 일 사이의 값으로 변환해 줍니다. 확률의 값으로 변해준, 어, 변환하는 거죠. 쉽죠? <laughs> 이게 다입니다. 예, 로지스틱 회귀 중간 정리하기. 여기 보면 요게 이제 활성화 함수예요. 요게 sigmoid 함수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여기 B 값도 있고 여기 W, W 이렇게 X하고 입력값하고 곱하잖아요. 이 W와 X 값이 상당히 많을 수 있잖아요. 그쵸? 여기 우리는 보통 하나만 여태까지 사, 사용했는데 이게 얼마든지 수백 개, 수천 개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모든 값들의 합. 그러니까 이 Z의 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입니다. 그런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 활성화 함수, sigmoid 함수에다 집어넣으면 그 값은 어떻게 변합니까? 제로와 일 사이의 값으로 변해요. 그 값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weight를 조정합니다. 이게 바로 로지스틱 회귀의 구조입니다. 어렵습니까? <laughs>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우리 계산해서 그게 만족스러우면 그 값을 이 임계 함수를 통과해서 y hat으로 보냅니다. 이게 답니다. <laughs> 정말 간단한 어, 강의였죠. 여러분들 어, 여기 한글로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거 실행도 해보고요. 그래프도 그려보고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어, 새겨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동대학교.